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깊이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시대를 초월한 명곡이죠. 패티김의 이별, 그리고 이 곡을 새롭게 해석한 후배 가수들의 이야기입니다. 저희가 오늘 참고한 건 패티김 이별과 후배 가수들의 재해석이라는 제목의 뉴스 기사인데요. 1972년에 나온 곡이 와, 벌써 반세기가 넘었네요. 이게 어떻게 2025년 지금까지도 계속 여러 가수의 목소리로 불리는지, 그 과정에서 원곡의 감성이 어떻게 전해지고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.
네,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에요. 반세기 전 노래가 뭐랄까 최신 음악 프로그램 무대에 오르고 그러면서 다시 주목받고 심지어 원곡까지 역주행하는 거 보면요. 이게 단순히 그냥 옛날 노래 다시 부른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. 세대를 잇는 어떤 감성의 연결고리랄까요? 그런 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연결고리. 특히 여러 커버 무대들이 진짜 인상 깊었는데 미스터 트롯3 김용빈 씨 무대가 딱 떠오르네요. 그때 블랙이랑 실버 의상도 멋졌지만 정말 그 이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목소리였어요.
네네. 김용빈 씨는 이 곡을 자기 인생곡이라고 할 정도로 애정을 보이기도 했죠. 그 경연이라는 긴장감 속에서도 감정을 막 터트리기보다는 좀 억누르면서 진심을 전달하려는 모습. 그게 많은 분들한테 감동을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재미있는 건 그의 해석이 원곡의 애절함에다가 뭐랄까 또 다른 결을 더했다는 거죠.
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 씨가 부른 버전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그건 예능이라 그런지 조금 더 편안하고 서정적인 느낌이 강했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임영웅 씨 특유의 그 감성을 자극하는 부드러운 보컬 있잖아요. 그게 이별의 서정성이랑 참 잘 어울렸어요. 발라드 가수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준 그런 무대였죠.
그렇죠. 그리고 현역가왕 우승자 전유진 씨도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불렀었죠. 그 시원한 고음 속에서도 차분한 감성을 놓치지 않는 게 인상적이었어요.
네. 전유진 씨는 곡의 서정성하고 또 절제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표현했어요. 그러니까 과하지 않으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해석이었달까요?
아, 맞아요. 또 좀 독특했던 건 일본 가수 우타고꼬로 리에 씨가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어 버전으로 부른 거였어요.
익숙한 멜로디인데 언어가 다르니까 또 새롭더라고요. 그쵸. 언어가 달라지니까 정서도 미묘하게 다르게 다가왔죠. 특히 마지막에 한국어 가사도 마무리해서 한일 양국 팬들 모두에게 의미 있는 순간이었을 겁니다.
MBN 현역가왕에서 또 손태진 씨와 린 씨가 같이 부른 듀엣 버전. 이것도 정말 인상 깊었어요. 두 분의 하모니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왔죠.
손태진 씨의 그 정갈함과 린 씨의 깊이 있는 목소리, 이게 딱 만나니까 이별이라는 곡에 또 다른 아름다움이 생기더라고요. 각자 다른 매력이 시너지를 낸 아주 좋은 예시였죠.
이렇게 다양한 해석들이 계속 나오는 걸 보면 결국 원곡의 힘이 대단하다는 건데, 이 힘이 어디서 오는 걸까 생각해보면 역시 패티김 선생님이 실제 이별의 아픔 속에서 이 곡을 만들었다는 배경, 이게 큰 것 같아요.
작곡가 길옥윤 씨와의 이별 직후였죠.
바로 그겁니다. 그 진정성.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깊은 감정. 그게 담겨 있으니까 반세기가 지난 지금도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는 거겠죠. 후배 가수들이 이 곡을 선택하는 이유도 아마 거기에 있을 겁니다. 세대를 넘어서는 공감의 힘이랄까요?
네. 오늘 저희는 패티김의 이별이 어떻게 여러 후배 가수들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고 여전히 큰 사랑을 받는지 살펴봤습니다. 원곡의 힘이랑 또 새로운 해석이 만나서 정말 아름다운 흐름을 만들고 있네요.
네, 맞아요. 한 곡의 노래가 이렇게 시대를 관통하면서 다양한 감성으로 변주되고 또 그게 다시 원곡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는 현상, 이게 바로 음악이 가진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또 어떤 명곡이 우리 곁에서 새롭게 숨쉬게 될지 기대해보는 것도 좋겠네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뉴스워커였습니다.